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작업 표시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바탕화면이나 작업 표시줄에 프로그램 이러한 아이콘들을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도 역시 이제 컴퓨터를 시작하는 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마우스를 드래그 하셔서 요 창, 시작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죠? 요 창이, 네, 이렇게 포인트를 위치시키고 왼쪽 단추 한번 클릭. 네, 그러면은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 여기서 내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뭐 A가, A, B는 금방 제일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나타나네. 그죠? 저 밑에 W, Y, Z 그러면은 한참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내려가시지 말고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A, B, C, D 어디든지 관계없습니다. A든지 B든지 C에 네, 보이는데 포인트를 위치시키고요. 왼쪽 단추 한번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알파벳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워드패드는 W라고 그랬잖아. W잖아. 그죠? 그러면 워드 W 왼쪽 단추 클릭. 네, 그러면은 네, W에 관한 프로그램들이 쭉 보여집니다. 여기서 어? 워드패드가 없네요. 워드패드 찾으려고 그랬는데 바로 보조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보조 프로그램 한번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네, 여기 있네. 그죠? 네, 워드패드. 이 워드패드를 어떻게, 요거는 시작 화면입니다. 요 화면을, 이 타일이 있는 화면, 이 화면을 시작 화면. 됐습니까? 시작 화면에 워드패드를 두셔도 좋고, 됐습니까? 그 다음 바탕 화면에 두셔도 좋고, 작업 표시줄에 두셔도 괜찮고, 어디에 두고 쓰는 게 내, 내가 제일 편리한가 생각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화면에 네, 타일 형식으로, 이거 타일입니다. 타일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타일 형식으로 한번 워드패드를 설치해 볼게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 단추를 눌러서 시작 화면에 고정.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네, 이거 꾸민, 꾸미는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할게요. 워드패드를 설치했습니다. 그럼 아까처럼 찾아다닐 필요 없죠. 이거 클릭하시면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잖아. 그죠? 네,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여기 있습니다. 오른 단추 한번 클릭. 어, 작업 표시줄에 없네요. 그죠? 자세히에 있습니다. 자세히 가시면은 작업 표시줄에 고정되어 있네. 그죠? 네, 여기 위치시키고 왼쪽 단추 클릭. 예, 여기 나타납니다. 그죠? 네, 시작 화면에도 타일 형식으로 돼가지고 있고 작업 표시줄에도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는 음, 이렇게 우측 단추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도 있고, 다음에는 이 방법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네, 지금 설치한 걸 제거를 해볼게요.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포인트를 두시고 오른쪽 단추 클릭하시면은, 네, 시작 화면에서 제거 클릭, 네, 없어졌습니다. 여기도 오른 단추 클릭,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 됐습니까? 네. 자, 두 번째 방법. 워드패드를 오른 단추를 사용해서 하시지 않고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포인트를 위치시키고 왼쪽 단추, 마우스 왼쪽 단추입니다. 왼쪽 단추를 누르고 계세요. 클릭한 상태에서 떼지 마세요. 이렇게 마우스를 드래그 해 옵니다. 갖다 왼손, 왼, 왼쪽 단추 손가락 떼십시오. 네, 그럼 여기 설치됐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단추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작업 표시줄에 포인트 와서 넣으시면 됩니다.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더 편안하죠? 바탕화면 마찬가지입니다. 그, 죄송합니다. 네, 바탕, 아이고, 이거 할까? 네, 다시, 다시 복습하는 요령으로 다시 합니다. 자, 워드패드. 어떻게? 아까처럼 네, 왼쪽 단추 클릭한 상태에서 바탕화면으로 옵니다. 됐습니까? 놓습니다. 어때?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두 개 이렇게 설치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죠? 하나만 있어도 충분한데 두 개를 해놓으면은 어때요? 네, 복잡할 뿐더러 컴퓨터에 이 바탕화면이나 작업 표시줄에 많은 이러한 프로그램 아이콘을 설치해 놓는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예, 컴퓨터 속도 문제에 관계되는 사항이고요. 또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많이 바탕화면에 작업표에 설치해 놓으시면은 찾기도 어렵고, 그죠? 아까 말씀드린 컴퓨터 속도 문제에도 관련이 되고, 그래서 자주 사용되지 않는 프로그램들은 네, 여기 설치하시지 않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탕화면에도 설치하고 이거 설치하는 건 더더욱 안 되겠죠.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좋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기 두시고 싶으면 두시고, 작업 표시에 두시고 싶으면 두시고, 그럼 한 개를 없애겠다. 이거 어떻게 없애죠? 왼쪽 단추 클릭한 상태에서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휴지통으로 가서 드랍 놓으시면 되죠. 됐습니까? 하나도 안 어렵죠? 네, 쉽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음, 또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